안녕하세요. 저는 이준서입니다. 자, 오늘은 한번 오늘 유튜브 처음 찍는 날이니까 육개장 한번 먹어볼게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조금만 뜯고 스프 꺼내서.
와, 이렇게 수프랑 이쪽 안에 라면도 들어있어요. 자, 라면 꺼내볼까요? 자, 저희 엄마가 잠깐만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스프를 뜯어서 넣으세요.
스프를 뜯어서 넣으세요. 물 넣고 올게요. 자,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이제 제가 뜯어볼게요. 조심하세요. 오, 와, 라면이 지금 이렇게 됐어요. 우와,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조심하세요. 자, 후후 불어 먹어야 돼요. 자, 여러분, 이쪽에 담아서 먹을게요.
맛은 어떠신가요?
맛있어요. 근데 조금 맵기는 해요. 자, 제가 매워가지고 물이랑 같이 먹을게요. 여러분, 이쪽에 먹어보세요. 맛있게 생겼죠?
육개장은 언제 먹었는지 제가 설명해 줄게요. 자, 저는 편의점에서 살 때 편의점에서 먹었어요. 그때 처음이었어요. 자, 오늘의 먹방은 끝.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 좋아요, 구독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